What's up guys, 현블리 현진태입니다. 오늘은 유산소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일단 웨이트를 쉬는 날이고요. 웨이트는 제가 주 6일 하루 2회 웨이트를 하거든요. 물론 이제 너무 피곤한 날은 웨이트를 한 번을 하긴 하는데 웬만하면 주 6일 웨이트 두 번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휴식 한 번이라도 안 하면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컨디션이 그냥 밑바닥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무조건 쉬어주는 편이고, 그 대신 이제 유산소 비중을 많이 늘려주는 편입니다. 예, 유산소 데이라고 해가지고 유산소만 뒤지도록 해요. 예, 그래야 좀 살이 빠지기 때문에. 아직 다이어트가 갈 길이 천리만길이라서 한참 남았어요. 그래서 진짜 지금부터는 스퍼트를 진짜 우사인볼트처럼 높여야 돼요. 미친도로 달려야 돼요, 진짜. 예. 그리고 어저께 제가 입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아니, 입이 터진 게 아니라 멘탈이 나간 거예요. 입이 터진 거랑 멘탈 나간 거랑 다른 겁니다. 예, 저는 순전 멘탈이 나가서 가슴 모양이 너무 작았기 때문에 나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공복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니, 공복이 아니라 무탄수. 무탄수 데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제 무탄수로 유산소 많이 뛰면 근손할 수 있기 때문에 뭐 탄수 좀 먹을 수도 있고요. 이건 약간 유도리 있게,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바디 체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어저께 많이 먹었는데 얼마나 지방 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지금 몸이고요. 아, 어제에 비해 많이 덮인 것 같습니다. 복근이 좀 많이 덮였네. 근데 좀 다른 데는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좀 다시 좀 몸이 올라왔나? 덩치가 좀 커졌네. 여러분들, 내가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제 가슴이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모양이 다르거든요. 왼쪽은 조금 더 가슴이 조금 모양이 잡혀있다 해야 되나? 근데 오른쪽 보면요, 약간 이렇게 말려있단 말이야, 가슴이. 약간 매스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 약간 좀 말려있어요, 이렇게 살짝. 그래서 내가 왜 이럴까 지금 생각해봤는데, 이제 오른쪽에 이 견관절 여기를 잘 못 써요. 내가 보기에는. 승모근부터 해가지고 잘 못 써. 항상 왼쪽은 잘 조여지는데 오른쪽이 뭔가 불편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그래서 막 이렇게 말리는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이렇게만 해도 지금 굉장히 보면은 말려 있어요. 오른쪽 왼쪽 이렇게만 해도 살려 있는데 이렇게까지 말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핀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여기 굉장히 지금 뭉쳐 있거든요. 내가 한동안 또 귀찮아가지고 마사지 안 했는데 와, 금방 뭉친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이게 견관절이 잘 못 써가지고 말리는 게 아닌가, 가슴이 안 크고. 그래서 마사지 좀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도 마사지는 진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예. 폼롤러는 자주 하는데 이게 약간 좀 마사지건이나 아니 마사지 볼로 이렇게 좀 아픈 부위인데 뭉친 부위인데 이렇게 계속 해주면 좋거든요. 근데 내가 귀찮다고 요즘 안 했거든. 다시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모양 자체가 달라. 안 하면 타이트해진단 말이야.
아무튼 예, 몸무게 체크 좀 해볼게요. 제 가슴 보고 좀 실망 많이 해가지고 이거 좀 많이 일단은 여기 많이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과연 몇 킬로가 나올 것인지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74.4? 와, 나 1.4kg 쪘네요, 여러분들. 72.00이었는데. 이거는 진짜 저 다음 주까지 70kg대까지 내려옵니다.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음 주까지 70.8까지 최소 내려와야 안정권이거든요. 원래는 일주일에 1kg씩 빼는 게 목표였는데 잘 지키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어저께 무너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내가 목표치에 가려면은 미친듯이 빼야 될 것 같아. 오늘부터 다음 주 일요일까지 해서 제가 70.8, 아니 70.9까지 못 내려오면은 반삭합니다, 진짜로. 예, 저 머리 바로 밀러 갈게요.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좋은 거, 요거 개꿀템이에요. 마사지볼. 요걸로 이렇게 이제 아픈 부위에다가 이렇게 문대면은 뒤져요, 진짜. 이게 진짜 최강이야. 마사지건보다 더 좋아요. 심지어 이거 가격도 10,000원밖에 안 해. 몇 천밖에 안 해. 아무튼 이렇게 아픈 부위에다가 문대면은 이제 여러분 개 아픕니다. 이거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아프게 문대. 이거 해보세요, 진짜. 이러면은 진짜 아프긴 진짜 아프거든요. 근데 계속 하잖아? 이제 풀려, 진짜. 단축돼 있던 게 풀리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 운동할 때 굉장히 잘 되겠죠. 막혔던 데 약간 혈을 뚫어준 느낌이야. 그래서 저는 이거 원래 자주 했었는데, 너무 귀찮다고 안 했는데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뭉쳐가지고 지금. 스트레칭은 진짜 매일 하는 게 좋다. 아픈 부위가 있으면은 그 부위를 미친 듯이 해줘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일단 저 마사지 혼자 할 테니까 헬스장에서 뵐게요. 오늘은 일단은 유산소 2시간 땡기고요. 사이클 1시간, 러닝 1시간, 일단 그렇게 해볼 예정입니다. 와, 날씨 또라이입니다, 여러분들. 벚꽃 만개한 거 보소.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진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역시 빠질 수 없는 헬스장 바이시클. 이거 국룰이잖아. 이러다가 또 사람 들어오면. 지금 시간이 12시 48분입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계셔가지고 좀 늦게 왔습니다. 예, 너무 꿀잠을 잤어요. 새벽 5시에 자가지고 늦게. 일단은 사이클 딱 1시간 타고, 그 다음에 런닝 1시간에서 1시간 반, 2시간, 2시간 정도 타고 가려고요. 3회 유산소를 해야 된다. 그럼 저는 손흥민 하이라이트 보러 갑니다. 일단 사이클 1시간 탔고 헬스장 옮겨 복근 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복근 운동 한 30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런닝 딱 1시간 타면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배가 아파가지고 화장실 좀. 130볼트, 140볼트. 60분 탔습니다. 죽을 것 같습니다. 정리했다. 이 60분 되면 딱 꺼지네. 일단은 벗고 한번 할게요. 아, 지금 간만에 존나 뛰었어요. 아, 땀이 그냥 조로록도 나네, 조로록도. 네, 일단 식사할 건데요. 제가 아까 무탄하겠다 말씀드렸는데 도저히 무탄 못하겠다. 제가 공부해서 2시간에 30분 복근했는데 여기서 무탄까지 해버린다? 근손실이 솔직히 올 것 같아요. 어저께 뭐 밤에 많이 먹었지만은 그래도 조금 두렵기 때문에 한 끼만 일단 먹겠습니다. 딱 한 끼만 원래대로 식단대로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단백질 양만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사실 탄수가 먹고 싶었습니다. 예. 이렇게 뇌에서 탄수를 먹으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이거다. 고소하다, 고소해. 이건 개뿔 존나 덥네. 여러분들, 이게 진짜 최악인 게 치팅하면은 입맛이 순간 확 변하거든요. 이게 원래 맛있었어. 진짜 농담한 게 아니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치팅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먹었는데 그냥 똥맛이에요. 갑자기 입맛 확 버렸어요. 왜 이러냐?
그래서 진짜 이 치팅을 이래서 하면 안 될 것 같아 나는. 진짜 이게 치팅하고 나서 그 절제력이 무너진 사람 꽤 있거든요. 입맛이 확 풀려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그냥 식단을 꾸준히 하면서 양을 조절하는 게 나아. 내가 보기엔 치팅할 바에는. 치팅은 진짜 그 조절 잘하는 사람만, 절제를 강한 사람만이 나은 것 같아요. 진짜 밥값이 개맛없네. 이거 이렇게 맛없었나? 이거 햄버거 시키는 거 아니야? 는 안 되고. 일단은 입맛이 돌아오지 않는데 일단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럼 다음 유산소에서 뵙도록 할게요. 예, 저는 유산소하러 밖에 나왔고요. 한 2시간 정도만 걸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제 순찰 느낌으로, 나는 지구방위대다 이런 느낌으로 노원구를 한번 순찰 쫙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치안 유지를 위해서. 예, 제가 또 이제 뭐 사회에 또 이런 거 이바지해야지. 위급한 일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예, 한번 노원구를 위해서 제가 이 한번 받쳐가지고 순찰 한번 싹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치안 유지는 현태가 한다. 아시겠죠? 저는 지금 당고개역을 향해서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아무 일도 없었다. 당고개에는 과연 무슨 일이 있을런지 한번 당고개에 가서 순찰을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걸으니 공원이 나오는군요. 어린아이들이 농구를 하고 있네요. 저도 한때 농구를 한참 즐겼던 사람으로서 제 학창시절 별명이 하덴이었습니다. 바로 현덴이었어요. 아무튼 농구 한판 땡기고 싶네요. 나도 껴주면 안 되나? 꼽사 좀 껴주지. 저는 당고개에 나와 있습니다. 아직까지 별일이 없군요. 참 사람들이 많은 것 같네요. 찐따라서 빨리 빼야겠어요. 네, 저는 상계역에 가고 있습니다. 당고개 순찰은 아무 일도 없었다. 예, 깔끔하더라고요. 그냥 클린해. 그러면 저희 my hometown 상계 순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나오네요. 고려동물병원. 제가 옛날부터 키우던 그 봉다리를 항상 바뀌었었는데, 고려동물병원 보니까 또 그러네. 오랜만이네요. 여기인데, 감회가 좀 새롭습니다. 한참을 걸으니 제 모교가 나왔습니다. 재영고등학교 정말 오랜만이네요. 재영고의 슈퍼스타. 일단 재영고의 슈퍼스타 하면은 로꼬 형님. 로꼬 형님 제일 유명하죠. 힙합 로꼬 형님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박호두 형님. 예, 슈퍼스타죠. 코인계 슈퍼스타 박호두 형님. 세 번째 슈퍼스타 접니다. 예, 슈퍼스타가 제 인재 저예요, 여러분들. 예, 이 현태 슈퍼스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예, 상계역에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많네요. 여긴 잔잔바리 학부동대라 할 게 없어요. 별게 없다. 사람들 존나 많아.
목이 말라서 마실 것 좀 사러 왔습니다. 수입 맥주 4개가 끌리네요. 내가 좋아하는 블랑인데 존나 맛있는데. 한 잔 딱 지금 딱 거의 여름 날씨인데 한 잔 레전드인데. 제로콜라 어디 있냐? 제로콜라도 어디 갔어? 이건 배수인데? 토레 타러 갈게요. 토레이네. 야, 여기는 벌써 밤이야. 이렇게까지 어둡지 않은데. 아, 어두워졌구나 벌써. 일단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치얼스. 제 7시 반이거든요. 노원까지 갈 생각이 있는데 내가 8시 정도에 헬스장 갈 거란 말이지. 심심해가지고 사이클 타러 가려고요. 1시간 반. 그래서 30분 만에 노원 갈 수 있을까? 일단 이거 한 잔 먹고 노원을 향해 진격해보자. 마음의 고향 당현초 복귀했습니다, 여러분들. 보기만 해도 힐링돼. 일단 이렇게 걸으면서 노원역까지 한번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go. 노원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7시 42분인가 보거든요. 솔직히 노원역까지 가면은 안 될 것 같고, 8시에 헬스장 갈 거라 몇 쉴게요. 그래서. 네, 마음의 안식처 헬스장 왔고요. 20시 07분에 달려가고 있네요. 저는 요거 좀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감 때까지만 타야죠. 깔끔하게 50분 땄고 현재 시각 55분 마감이기 때문에 전 가겠습니다. 집에서 봬요. 일단 밥 좀 먹겠습니다. 진짜 별게 없는 단조로운 식단. 오랜만에 보는 닭가슴살 100g, 닭가슴살 200g이죠. 예. 그러니까 요게 제가 먹는 거, 자주 먹는 거, 윙이 거, 가성비로 먹는 닭가슴살 볼, 하나에 100g 120칼로리. 요거가 이제 한 160g 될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이게 이경규 형님이 선전하는 맛있닭인가? 닭가슴살 이것도 볼인데 쿠팡에서 싸게 산 건데, 요게 아마 칼로리가 160g에 250칼로리 좀 높습니다. 예, 하지만 이거 먹냐? 쟁여놓은 게 좀 있어서 다 먹어 치우려고 해요. 예, 얼마 안 남았어요. 얘가. 어차피 오늘 탄수 안 먹으니까 이걸로 대신하자. 맛있긴 하거든요, 이게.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내가 장을 많이 비웠거든? 좀 신 거 같은데. 어? 아, 이거 신 거 같은데 느낌이? 살짝 맛이 좀, 먹겠습니다. 아까우니까.
이거 그 오해긴 했거든? 이거 한개 오해가지고 좀 신 거 같아, 아쉬워 약간. 아, 응? 얘도 신 거 같은데? 뭐냐? 내 입맛이 이상한 건가 지금? 왜 둘 다 신 거 같지? 혀가 마비됐나? 아씨, 에반데. 코로나 걸렸나? 추가하면 못 느끼겠지? 아무튼 이거 먹고요. 마지막 유산소가 남았어요. 궁극의 유산소 좀 타러 가겠습니다. 예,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마지막 유산소 계단 타기입니다, 여러분들. 궁극의 유산소죠. 필살기입니다. 예, 그래서 현재 2층인데 1층에는 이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2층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왔다리 왔다리 왕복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이거를 또 할 줄 몰랐다. 여러분들 이거 존나 진짜 좋아요. 시간 없을 때 이걸로 한 30분만 왔다 갔다리 해도 진짜 효과 개 좋아. 개 힘들고, 개 빡세. 이게 근데 솔직히 이게 층수가 높은 게 좋긴 하거든요. 1층에서 30층까지 있는 아파트가 레알 개 좋긴 한데 솔직히 15층도 왔다 갔다 하면 되기 때문에 저는 15층까지 하겠습니다. 예. 이거를 진짜 한 최소한 3번? 아니 3번도 안 돼. 5번 해야 될 거야 아마. 15층이면은. 예, 지금 15층에 왔는데 여기 통제가 열려있네요. 원래 닫혀있는데 관리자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내려갈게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 3번 정도만 해도 효과 있으니까 밖에서 유산소하기 싫으신 분들은 그렇게 아파트에서 계단 타기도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무섭네요. 깜깜하니까. 새벽에 하면 좀 무서울 것 같긴 해요. 좀 더 깜깜해요. 불이 없어가지고 저희 아파트가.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도 한 5번은 할 거거든요. 영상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은 여기서 심하게 내고, 집 가서 밥 먹고 몸무게까지 재는 거 그거 보여주면 그렇게 끝내는 게 낫겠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몸무게 체크합니다. 과연 몇 킬로가 빠졌을지. 예, 아침에가 아마 74kg였거든요. 제발로 많이 빠졌기를. 헤이. 가자. 제발.
72.3. 아, 그래도 거의 돌아왔네요. 예, 제가 어저께 다 72kg 뺐으니까 72.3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바디 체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배가 너무 고프네요. 제가 먹는 거와 똑같으니까 지방이 좀 빠졌는지 확인 좀 해볼게요. 예, 현재 몸이고요. 지방이 그래도 좀 빠지지 않았나 싶어요. 원래대로 돌아온 것 같아. 여러분들 대회가 한 40일 남았는데 앞으로는 이제 빼는데 집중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이게 다이어트 기간이 얼마 안 남았으면은 뭐 근손실 감소하더라도 일단은 빼는데 끝까지 총력 이래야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멘탈 장애 없도록 하고 치팅은 이제 안 하는 걸로. 예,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열심히 한번 빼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70kg대까지 못 내려오잖아요. 반삭 갈게요. 삭발은 좀 아닌 것 같고 바로 반삭 조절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일요일까지 70.9kg까지 꼭 빼도록 하겠습니다. 못 뺄 시 반사, 예, 의지를 다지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